캘러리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호가스 2편 사랑, 로맨틱 그리고 비밀 결혼. 그의 사랑은 호가스의 예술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안정적인 결혼 생활이 그림에도 보입니다. 어릴 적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서 불평스러운 생활을 할 만도 했지만 그는 근면하고 성실히 가정 생활을 한 예술가의 표본이 되었습니다. 일생 동안 오직 한 여인만을 사랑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었으며 둘 사이에 자식은 없었지만 만족했습니다. 호가스는 손슬리경의 작업실에서 그의 작품을 보고 배우는 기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손슬리경의 영향력이 있는 작업실은 많은 젊은 예술가들에게 배움의 장이었으며 호가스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제인과 만나게 되었고 서로에게 매력을 느끼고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제인은 호가스의 재능과 열정을 존경했으며 호가스는 제인의 지적이고 독립적인 성격을 좋아했습니다. 둘의 만남은 예술가로서 호가스의 삶에 있어 결정적인 전환점이었습니다. 제인의 아버지 제임스 손슬리경은 호가스가 자신의 딸과 결혼하는 것을 반대해서 두 사람은 도망치듯 나와 1729년 호가스는 제인과 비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러나 호가스가 연작 시리즈로 큰 돈을 벌게 되자 비로소 사위로 인정한 장인이었습니다. 호가스는 스승이자 장인에게 언제나 예의 바르게 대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에게는 자식이 없었는데 고아원이었던 런던 파운들링 병원의 후원자가 되어 많은 아이들을 자식처럼 돌보았습니다. 제인과의 결혼은 호가스에게 큰 안정감을 주었고 예술적 사명에 더욱 집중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제인은 호가스의 작품에 대해 깊은 이해와 지지를 보냈고 그의 경력을 위해 많은 헌신을 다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 생활 동안 서로에게 가장 든든한 동반자가 되었고 호가스의 작품에는 종종 그들의 깊은 유대감과 사랑이 반영되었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호가스가 그의 예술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고 동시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호가스는 자신의 작품에서 가족의 중요성과 사랑의 힘을 여러 차례 강조했으며 그림을 통해 당대 여성들이 처한 사회적 불평등과 도덕적 함정에 대해 알려주어 사람들의 고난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개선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제인과의 사랑은 그의 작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으며 호가스가 사회를 관찰하고 비판하는 데 필요한 정서적 안정을 제공했습니다. 호가스의 사랑은 그의 예술 세계를 이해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는 돈 버는 일에도 적극적이었지만 베푸는 일에도 진심이었습니다. 1764년 67세로 사망하기 전 자신을 보살핀 하녀에게 그동안의 노동에 감사한다는 편지와 함께 상당한 유산을 챙겨주는 온화한 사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